어, 얘 수험 이거 살아있거든. 수염 이거 살아있거든. 이거다. 뭐야 깜짝아. <laughs> 자, 하이현병. 아, 수류탄 위험해요. 수류탄 위험합니까? 수류탄. 야, 이 병신아, 왜 던져 이 개새끼야. 야, 이 별 뜨면 니가 알아서 할 거야. 야, 이 발, 일단 시작하자. 그냥 시작하자. 그냥 시작하자. 야, 들어옵시다. 들어옵시다. 경찰 떴지? 겨-, 별 떴지? 별. 네, 어서오세요. 네, 추천까지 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튕길라. 오케이, 시작하자. 시작합시다. 안 떴어? 안 떴어? 그럼 기다리도록 합시다. 뭐, 수류탄 존나 던지네. 뭐죠 저거? 친구인가? 치-, 아, 야, 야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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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그쪽 아니야, 그쪽 아니야. 옆으로 당겼다가, 옆으로 당겼다가, 이거 또 이렇게. 서풍 친구야? 서풍 쓰레기 뭐죠? 네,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덤벼, 덤벼, 들어와. 네, 지금은 치킨 치 오케이, 별 하나. 오케이, 오케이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치킨집, 찌-, 맞다, 나 이거, 이거, 나 이거 프로필 사진에 있잖아, 이거. <laughs> 치킨맨이라고, 이거. 이거 아십니까? 치킨맨. <laughs> 이 개웃겨, 이거. 치킨맨. 일단 별, 별 떴으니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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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나대지 마. 너무, 우, 버스, 야, 빼, 빼, 빼. 버스 빼, 버스 빼, 버스 빼. 한 개면 됐어, 한 개면 됐어. 두 개에서 또 뭐하게. 오케이, 별 한 개 됐고요. 좋아, 좋아. 경찰 파악됐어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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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들 들어와. 빼, 빼, 빼. 너무 나대지 마, 너무 나대지 마. 뭐야, 저거. 네. 어, 이 총검사 할 필요도 없다. 뭐 시작됐으니까. 안으로 들어와, 안으로 들어와. 네, 너무 달라붙지 마세요. 달라붙으면 안 되니까. 야, 이거 버스 빼야 될 것 같은데, 내가 알기로. 아씨, 지금 친추를 보내면 어떡해. 뭐야 저거. 아, 초코찌디. 나 이거 봤어. 이제 봤어. 미안하다, 야. 아, 초콜릿. 미안해. 이제 봤어. <laughs> 아, 초콜릿 열한 개, 열한 개 먹다 남은 초콜릿 열한 개나 있었다니 감사합니다. 초콜릿 언제 샀지? 아, 경찰 신경 쓰느라. Fuck you. 별 세 개? 나도 별 세 개. 오케이, 좋아, 좋아. 네, 초콜릿 정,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에이, 내가 있어, 내가 있어. 뭐, 튕길 줄 알았어, 내 진짜. <laughs> 저 사람 튕겨. 오! 야! 미친. 아, 어머. 그러면, 어머, 잠깐만. 어머, 잠깐만, 그러면. 오, 좋아, 좋아. 오, 내가, 내가 말하던 게 이거였어. 내가 말하던 게. 화염병을 쏴, 화염병. 오케이, 좋아, 좋아. 아, 이 끝이면, 아. 예, 어서오세요. 나가니까 한 명이 가니까 한 명이 들어오네. 좋아, 좋아. 이 초콜릿 쏘시다는데. 예, 샷건 있다, 샷건 있다. 여기. 쏴, 쏴. 아, 깜짝아, 깜짝아. 야, 앞으로 가지마, 앞으로 가지마, 앞으로 가지마, 앞으로 가지마, 아, 앞으로 가지마. 봐. 화염병 두 점. 화염병 두 점. 좋아, 좋아. 아, 나는 장애인이다. <laughs> 나는 장애인이다. 니, 아, 아이디도 세 개면 추천도 세 번씩 꾹꾹 눌러. <gasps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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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하, 저, 아, 일곱 개 정말 감사합니다. 야, 진짜 아이디가 세 개인가 봐. 들어오시자마자 이거 쏘시는 거 보니까 쫄린다, 존나 쫄린다, 야, 이거, 씨. 어서오세요. 네, 추천까지 계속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추천! 아, 지금 특공대 뜬 것 같다. 별 다섯 개, 나도 별 다섯 개. 자, 샷건 들고. 우예예예. 나한테 붙지마, 나한테 붙지마. 꺼질 거면 그냥 꺼져. <laughs> 뭐야? 아, 초콜릿, 오. 오! 아, 정말, 어, 깜짝이야, 씨. 아, 아, 하지마, 하지마. 빨리 무기, 무기나 먹고 와. 무기 먹고 옵니다. 무기 먹고 옵니다. 씨, 무기, 무기 먹고 옵니다. 무기 먹고 온다고. 무기 먹고 오라고. <laughs> 오! 살려줘. 살려줘. 가까우지 마.
오! 야, 뭐야, 아. 야, 나 경찰인 줄 안다, 자꾸. 야, 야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정말 미안해. 지금 내, 중시 새끼야! 곱게 뒤질 것이지, 왜 여기 와서 지랄이야. 어? 오렌지가. 뭔 소리죠? 오렌지가의 함. 야, 나와, 나와, 나와. 특공대 떴잖아, 미친 새끼야. 씨발. <laughs> 아, 초콜릿 정말 감사하고요.